에스케이 주유소와 에스케이 충전소가 있습니다. 다음 휴게소는 오십 점 이. 하이패스 차로는 일, 이 차로입니다.
이게 약간 한옥은 한옥인데 알록달록한 한옥이 아니다 여기는. 저렇게 그냥 흰색, 녹색 이런 색.
잠시 후 경주 톨게이트입니다. 요금은 천삼백 원입니다.
남은 설국열차. 내비가 길을 제대로 알려주는 게 맞을까?
다시 탐색합니다.
싶어서 한 바퀴 도는 거야. 주차할 데 없어서. 어, 사람 엄청 많네. 그럼 눈치 게임 실패인데 이거. 쉽지 않다. 경주가 차가 너무 많다. 여기다. 여도가게. 텐동.
이게 뭐야?
어.
아, 먹어?
이따 저기 육회도 먹어야 되는데.
조금만 먹는 거지 뭐. 먹으러 온 거잖아.
응.
이거 곰돌이 이름 뭐지 얘?
사람이 많아.
너무 많은데?
유명한 책.
네? 귀엽다.
응?
럭키박스. 아까 차로 한 바퀴 돌아서 그런가? 조금 익숙하네.
응.
자, 황남 맥주.
맞아?
응. 들고 다니는 맥주 있잖아.
음.
안 되나? 설마. 다쳤니? 오픈이 십칠 시예요. 씨, 진짜 향이야.
어,
태우는 거.
이 좋은 냄새 나는데?
진짜 향이야. 그냥 향이야, 진짜. 흑운호랑이. 그, 저거 곱창튀김.
어,
겉바속촉이래. 네, 저희 한 개요. 자, 요 집이 맛있길 바래야지. 지나가셨어. 저거 찍는데 재미 들린 것 같은데.
제 말도 해.
응?
제 말도 해.
메뉴를 꺼내신 후 확인을 꼭
가져와.
네?
가져와.
눌러주세요.
너무 이렇게.
<laughs>
우린 얘가 배달 왔어?
어. 와, 짱 신기하네.
근데 이거 내가 내려놔야 돼서 되게 무서워.
고객님, 메뉴를 꺼내신 후 확인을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
파전도 맛있을 것 같고 떡갈비도 맛있을 것 같아.
어떻게 뭐 시킬까?
뭐 먹을래?
하자.
왜 놀라세요? 저희 파전 하나만 해주세요.
네.
파전이요? 네.
우린 이걸로 안 돼. 백 퍼센트인데 우린 이걸로 안 돼.
아, 진짜 배고픈데?
먹어요.
먹겠습니다. 그냥, 그냥, 그냥 먹어볼 만한 맛인데?
너무 기대했어?
응.
웨이팅 많이 안 했어, 다행이다.
배고팠는데 이 정도면 음식을 먹어보고 음식을 시켰어야 됐나?
아니, 우리 다 먹어.
그거 먹어야 되잖아. 곱창튀김.
우린 그것도 먹어.
오케이. <laughs> 아직 안 오빠 아니야?
이거 있어.
사람도 막 그렇게 많은 거 아니어서 어, 정말 일찍 와서 자리 잡아야 되는 것도 아니야.
음. 근데 넓기도 넓고. 음.
대충 뭐 어디가 이러고 그런 게 아니어서 지각 가면 사실 우리가 수주팔봉 가는 거나 비슷한 거야 이거.
음. 조금만 날씨 더 풀리면 좋긴 하겠다.
응. 아,
아, 이게 내려가서 찍는구나, 사람들이.
어, 그래서 목숨 걸고 내려가는 거였어. 아, 이게 물에 비친 게 되게 이쁘다.
예쁘다. 출발.
출발! 아, 이쁘다 진짜. 간만에 본 요, 요즘 들어서 본 야경 중에서는 이게 톱인데?
음.
왜 주차장을 저기다 지어놨는지 알 것 같아. 아, 이거 올라갈 수도 있네.
위에?
응. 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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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해놨다.
음.
또박또박 소리 나네.
페인트 냄새나.
매번 바다를 보면 바로 이
아, 날씨 근데 되게 좋다.
응. 걸을만한 그런 날씨, 걸을만한
응. 겨울 날씨 같지 않아. 진짜 이제 봄 날씨인데?
조금 쌀랑하긴 한데 패딩 입으면 춥진 않은 그런?
응.
저번 주가 너무 추웠어.
갑시다.
왼쪽으로 가면 떨어져.
바나나파?
응. 허벅지가 아파.
허벅지가 아파?
응. 차 테슬라로 바꾸자.
예?
오토파일럿.
왜?
집에 알아서 가게.
어.
오토파일럿.
별은 안 보이지?
어, 별은 하나도 안 보여. 오늘 미세먼지 최악이구나.
미세먼지가 나빠.
나쁜가 보다. 아, 저기까지는 들어가도 되는 거야? 아, 저기 들어가는 입구가 있네. 어, 저 되게 크다, 생각보다.
음.
저 그거 아니야, 그.
도착.
에, 참, 더, 끝.
빠빠이. 저 언제 걸어가지?
오늘 안 해?
<laughs>
저기 저 킥보드 훔쳐서 달아날까? 애들 거. <laughs>
오빠가 훔쳐. 내가 탈게.
야타.
오빠가 훔쳐. 내가 탈게.
야타. 아니야, 이미 주인이 왔어.
<laughs> 이미 주인이 왔어?
아깝다. 아깝다.
오빠.
이렇게 넘어가 봐?
그래.
그러다 이제 길 잃어서 차랑 영영 빠이빠이 하고.
네? 다 이렇게 가는데?
인 경주.
인경규.
강남 맥주 열렸다. 아, 저기는 진짜 사람 엄청 많다.
음.
황남 황박, 두부튀김, 감바스, 버거, 케사디아, 황남 소감무야. 운전을 해야 돼서 약간.
응.